안녕하세요. Bridge 가족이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교육부에서는 사도행전 8장의 내용을 통해 빌립이 성령님의 뜻을 따라 에티오피아 고관을 만났던 내용에 대해서 함께 배웠습니다. 우리 그 본문 중의 일부를 같이 읽어볼까요? 그때 주의 천사가 빌립에게 너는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광야길을 따라 남쪽으로 가거라 하고 말했습니다. 제가 오늘은 영어 NISV 성경도 같이 가져왔는데요. 왜냐면 이제 우리말 성경에서는 그때라는 저 표현이 나오잖아요. 근데 영어에서는 but, 그러나 라는 단어가 나와요. 제가 이제 어른들 설교에서는, 이제 새벽 설교에서는 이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했는데, 개역 개정에서는 이 표현이 아예 없어요. 접속사가 없고요. 근데 이제 이 접속사가 굉장히 내용의 의미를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해요. 왜냐면 이제 박해로 인해서 예루살렘에서 뿔뿔이 사람들이 흩어지거든요. 그 중에 빌립은 이제 7명의 최초의 집사 중에 한 명이었던 빌립은 사마리아의 지역에 가서 복음을 굉장히 성공적으로 전해요. 그래서 이제 사도들이 빌립의 소식을 듣고 빌립으로 말미암아 사마리아에 복음이 전파됐다는 소식을 듣고 사도들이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와서 막 성령 받기를 기도하는 그런 장면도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사마리아에 열심히 복음을 전했는데, 그러나 주의 천사가 빌립에게 와서 이제 가라 라고 얘기하는 장면이죠. 그래서 사실 이 내용은 굉장히 좀 빌립의 입장에서는, 이제 저의 이제 설교 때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빌립의 입장에서는 참 이렇게 당황스러운 장면일 거예요. 왜냐면 남쪽으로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광야길로 가라고만 했지 구체적으로 어느 장소를 가야 될지, 누구를 만나야 하는지, 왜 가야 되는지 천사가 이야기를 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빌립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하죠. 제가 이제 그 설교 때는 그 얘기도 했어요. 이것은 마치 너 그 올바니에서 뉴욕으로 가는 87번 하이웨이를 타고 가라. 그것과 똑같다. 어디까지 어떻게 가야 되는지 그런 거에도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이제 빌립이 간 거다. 근데 빌립은 자기가 왜 가야 되는지, 누구를 만나야 되는지 그런 걸 하나도 몰랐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어요. 그래서 이제 예배 주제도 키워드도 listen and obey, 듣고 순종해라 라는 그걸로 이제 정했는데, 그렇게 순종을 했을 때 그 길에서 에티오피아에 이제 뭐 한글 성경에서는 내시로 번역을 하는데, 이 원어를 보면 이게 뭐 내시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고위 관리, high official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에티오피아의 고위 관리를 만나서 그 사람이 성경을 읽고 있었는데 알지 못하던 내용을 알려주고, 그리고 이 사람이 세례를 받게 한 다음에 빌립은 다시 성령으로 다른 곳으로 옮겨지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처음부터 완벽했었죠. 가는 길에 이 에티오피아 고관을 만나서 복음, 바로 그리스도를 증거하도록 하게 하는 것. 빌립은 자신이 그런 일을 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러나 그냥 순종해서 갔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일이 성취됐었죠. 그래서 listen and obey, 그 내용을 굉장히 강조했었습니다. 가족이 함께 이런 질문을 나눠보시면 어떨까요? What is the difference between immediate and delayed obedience? 우리가 사실 부모님들 이거 많이 경험하시지 않나요? 아이들한테 야, 뭐뭐 좀 해라 라고 하면 네 하고 대답은 하지만 안 하는 아이들도 있고 네 하고 바로 하는 아이들도 있고 그렇죠. 하나님의 마음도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들을 부르셨을 때 우리가 즉각적으로 yes, 네 라고 하는 것과 막 맹기적거리다가 또한 대답은 하고 하지 않는 것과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순종은 무엇일까요? 사실 그리고 그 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는 과정이 참 중요하겠죠. 두 번째 질문, How can we help our friends and family know more about Jesus? 우리의 친구들과 가족이 어떻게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 수 있도록 우리가 도울 수 있을까요? 사실 어떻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을까요? 빌립이 했던 것처럼 그런 질문이거든요. 저는 이런 질문들을 가족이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이 정말 가족에게 큰 축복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가족끼리 꼭 함께 나눠보시고요. 만약 내가 혼자라면 여러분 성령님과 함께 혹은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나눠보고 또 실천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에, 우리 공동체에 변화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브릿지, 가족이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가까워지고 부모와 자녀 세대 사이가 더욱더 가까워지는 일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